북드 5분 전입니다.
자, 이번엔 개 돼지 패키지 가겠습니다. 자, 가자. 인증번호. 야, 아이디가 너무 야하다. 옆집 소리. 뭘 도대체 옆집에서 뭔 소리를 들었길래. 아이디가, 야, 잠깐만. 벌써 새벽 2시야? 아, 마누라한테 혼나겠는데. 야, 씨. 야, 나 때문에 이걸 모았어. 야, 너무 고맙다. 나 때문에 이걸 모았네. 아이디가 옆집 소리인데 옆집에서 뭔 소리가 났길래 도대체. 형님들, 이 캐릭은 제가 7인장을 띄워줬던, 그 원정으로 7인장을 띄워줬던 캐릭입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것부터 가야겠죠? 변신 뽑기권. 자, 이거부터 조져 놓겠습니다. 자, 이걸로 조지고 여러분들 또 제가 또 좋은 거 뽑아보겠습니다. 어이, 씨발, 다크하딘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색깔 좋다. 색깔 좋고요. 영웅카드 커트 나와주면은 완전 사랑하고, 이건 딱 색깔 봐도 녹색이네요. 아이고, 원숭이. 여기서 재물이, 어이, 녹색. 아이고, 또 녹색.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헬바인 한 번만. 그래, 헬바인 너. 그렇지. 아이고, 이상한 거. 자, 이제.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2만 개. 2만 개. 5만 개. 이야. 9만 개. 오우. 야, 9만 개. 명코. 10,000개. 10,000개. 2만 개. 어우, 이거 실패. 자, 이거는 더블 클릭하고. 주영호 뽑기 패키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형님들, 영웅카드 전설은 바라지도 않는다. 영웅카드 깔끔하게 한번 나와주면은, 유튜브 갖고 잡고 형님들 다 같이 즐거워할 수 있고, NC 이겼다고 우리 개 돼지처럼 웃을 수.
저승 2분 전입니다.
와! 야, 씨발 뭐야 이거! 와, 씨발 뭐냐 이거? 와, 와, 씨발. 아, 욕 나오네. 죄송합니다. 욕해서 죄송한데요. 이게 바로 수영이야. 레전드를 찍어버려. 와, 아, 이게 증오데스가 여러분들, 이 캐릭이 여러분들, 야, 일단은 확정 누르겠습니다. 그냥 바로 확정 누르고, 제가 이 캐릭을 원정을 가가지고 예전에 제가 이거 7인장을 수호인장을 띄웠어요. 제가 7 수호인장을 띄워줬거든. 동생, 이것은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확정 누를게. 와, 이건 아주 그냥 본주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형님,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키스 갈겨도 됩니까? 이지랄 떨고 있네요. 자, 확정 누르고.
자, 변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웅 변신해서 전설로 그냥 업그레이드 해버리는 신분 세탁 제대로 했습니다. 이야, 씨. 집에 일찍 들어가지 않기를 잘했네요. 이야, 축하하네, 동생. 자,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오데스를, 잠깐만. 야, 이런 것은 솔직히 익명 이런 거 끄자. 야, 패키지로 근댐 얼마 올라, 야, 씨. 칼질 한, 야, 멋져버리고만 그냥. 어? 나한테 키스 갈기고 싶다네. 기가 막혔습니다. 에? 자, 일단 이것도 컬렉션부터 바꿔가자. 야, 여기서 하나 나와주네. 멘트 하나 보고 까겠습니다. 야, 증오데스가 소리 질러가지고 엄마한테 욕먹었지만 기분은 너무 좋다고 하네요. 아이디가 옆집 소리인데. 자, 멘트가 너무 늦는 관계로 패키지 뽑기 한 번만 더 클릭해 보겠습니다. 야, 여기서 근데 전설 변신이 이렇게 주는구나. 주는 건. 오, 희귀. 1번에서 야, 이거, 야, 움직임이 좀 예사롭다, 이거. 한 장 더 나오면 이제 교체 카드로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뭐, 마무리 하는 거죠. 어! 아, 씨, 심장이 벌렁벌렁 하네요, 진짜.
잘 쓰겠습니다. 화이팅.
아이, 뭐야. 윗집 소리, 야.
사랑합니다 형님.
아이, 500개 thank you. 아, 동생이야? 아이가 이집 소리야. 야, 왜 멘트가 안 뜨냐? 아, 이렇게. 자, 옆집 소리 캐릭이 증오데스 카드 획득했습니다. 야, 소리 질러주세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영웅 카드가 나와주면은 개 thank you고. 이제 영웅 카드만 채워지면 이 캐릭은 진짜 좋은 캐릭이야. 자, 첫 번째는 실패했고요. 두 번째 실패하면 영웅 합성 갈게요. 야, 무조건 영웅이잖아. 대박. 유일하게 내 캐릭이 없는 경비병 활그린이야. 유일하게 내 캐릭에 없는 게 야, 빨리, 야, 옆집 소리 전창에다가 수영 방송 빨리 보라 그래. 수영형이 뽑아줬다고. 일단 경비병 활그린 나왔어요. 저것은 내가 봤을 때 교체 카드 하는 것보다 그냥 언젠가는 또 이 패키지로 영웅 카드 채워지거든? 저건 합성하는 게 나아. 자, 이 기분으로 딱 여기서 합성 한번 딱 눌러봅시다, 형들. 오케이? 자, 합성 한번 느낌 좋아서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합성 딱 눌러가지고 영웅 카드 딱 뽑아주면 그거 말로 그냥 금상 쳐맞아. 예? 자, 3, 2, 1, go! 그렇지! 번개야! 절대 안 치죠, 이러면. 자, 갑니다. 3, 2, 1, 딱! 여기서, 설마 여기서 한 번 더 쳐준다고? 영웅카드가 한 번 더? 설마? 설마, 수도. 와이, 까비 아깝소. 자, 패키지로 증오데스 한 방에 나와버렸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증대. 증오데스 한 방에 뽑아버렸습니다. 자, 3, 2, 1. 지금쯤이. 야, 이건 무조건 영웅이네요. 야! 나이스! 설마 영웅 카드 옆에, 설마 경비병 창? 자, 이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3, 2, 1, 고! 그렇지! 번개! 어? 오케이! 컬렉션! INT 1! 야! 신성검사한테 좋은 게, 이야! 물약 회복력 2%! 자, 오늘 제가 뽑은 것은, 패키지로 경비병 활그린과, 예, 증오데스를 뽑아버렸습니다. 그것도 한 방에, 예, 뽑아버렸고요. 패키지로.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동생, 이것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확정이야. 나중을 위해서라도. 패키지가, 너 컬렉션이 안 올라간다고 이건 확정이야. 저는 활그린이 필요 없어요. 이것은 돈 주고도 못 뽑아. 돈 주고도 못 뽑아. 그냥 확정하는 게 좋아. 나중에 네가 패키지를 하든 뭐든 영웅 카드는 언제든지 채워져. 그냥 확정해. 컬렉션이 안 올라가도 이거는 언제든지 동생이 이런 것은 남들한테 보여줘도 야, 우와! 야, 씨발, 너 경비병 활그린 있어? 이렇게 나오지. 네가 여기서 뭐 단테식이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와 해주진 않아. 남자라면은 무조건 이렇게 가. 오케이, 확정. 오늘 컬렉션도 많이 올라갔다. 재밌게 하도록 해. 알았어? 오늘 이거 잠깐만 한번 사냥 딱 해보자. 고롱에 여기서 원래 사냥 안 되던 캐리. 보자. 야, 몸 녹아버리네, 그냥이. 어? 몸 녹아버려. 여기 라임들 사냥터지. 야, 또, 야, 여러분, 원정 또 패키지 까달라고 줘. 야, 몸 녹아버리다, 동생아. 변신 하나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돼버렸네, 캐릭터가. 야, 축하한다. 일단 리스하고요. 야, 증오데스 뽑았는데 라인 다 뚝배기 깨버려, 그냥. 야, 증오데스 뽑았는데, 뭐, 씨, 라인이 뭐가 무섭냐. 그냥 다 뚝배기 깨버려. 라인 무엇이 무섭다고, 이씨. 증오데스인데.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